이. 단톡방의 주제를 정하라. 단톡방을 만들기 위한 첫 단계입니다. 어느 정도의 규모, 어떠한 분위기의 단톡방을 원하세요? 단톡방을 만들려고 하는 이유, 취지, 목적은 무엇입니까? 주된 타겟층은 누구인가요? 하나의 새로운 단톡방을 만들기 위해서는 이와 같은 다양한 고민이 따르게 됩니다. 만들기 전에 충분한 시간을 갖고 여유 있게 고려해 보면 더욱 좋겠지만 만들고 나서 천천히 생각해 봐도 괜찮습니다. 추후에 새로운 아이디어가 생겨 기존의 생각들이 수정되기도 합니다. 계획은 언제든지 바뀔 수 있음을 인정하는 유연한 자세로 만들어 보세요. 단톡방은 누가 동참할지, 어떻게 흘러갈지 예상할 수 없는 미지의 세계입니다. 일단 부딪혀 봐야 합니다. 그런데 독자님은 어떠한 주제와 컨셉으로 단톡방을 만들어야 할지를 이미 알고 있습니다. 심장을 뛰게 하고 생각만 해도 설레고 흥분되고 신나고 미소 짓게 만드는 바로 그것입니다. 깊이 파고들어 끝까지 가보고 싶은 자신의 한계가 어디까지인지 도전해보고 싶은 바로 그 주제입니다.